아침에 막 전화가 하도 여기저기서 많이 와가지고 내가 여기저기 다 넘겨주고 연결시켜주고, 이제 나가려고 하는데, 오늘은 너무 피곤해서 쉬려고요. 화장실 광고는 일로 나온 거야. 응? 여길 파야 돼. 야, 다 판다 내가 오늘. 내가 끝장을 본다 내가. 천지배관 들렸다가 타지마이라 사갖고 와야 돼. 이거 아직도 많이 나가네. 하나는 잃어버리고 하나는 망가졌고. 이게 최고잖아. 사장님 밑에 계시는구나. 지인의 현장에다 이걸 놓고 와가지고 또 샀어. 뭐 지 차에 들어갔겠지 뭐. 그렇게 생각하고. 뭐 이렇게 전화가, 와, 미치겠다. 일도 안 했는데 벌써 땀이 이렇게 나네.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
송파구 방이동에 뭐 빗물이 샌다는데요.
예, 예.
전화번호 드릴 테니까 좀 상담 좀 잘 좀 해주실래요? 요즘 내가 피곤해서 그런데 내가 조만간 한번 찾아뵐게요. 네.
예, 예, 사장님.
네, 네, 전화번호 드릴게요. 바로 전화해보세요. 네, 무서워서 전화를 못 켜고 있는데 지금 영업용 이건데요. 안 켰는데도 야, 일로 전화 오는 거 봐. 와, 미치겠어 아주.
하수구 뚫었대. 고압 세척을 한 것 같아. 그 말씀하신 게 내시경 보면서 뭐 고압으로 뭘 했다 그런 거 보니까.
아니 그게 그럼 얼마 주고 했대요?
그때 70만 원 들여서 했다는데.
70만 원이면 비싸. 여보세요?
통화했어. 근데 뭐 자기들 전화 해주는데 전화가 아직까지 안 오네.
아, 통화했는데 뭐라고?
자기들이 뭐 사장하고 얘기해봐야 한다고.
아, 또 사장이 있다고? 아,
얘기해봤다고 전화 준다더만 그대로 전화 안 오네.
그래? 알았어. 뭐 안 오면 뭐 많은 거지 뭐.
그러니까 비싼 건 아닌데 문제가 해결이 안 됐어.
아니 그러니까 한지가 얼마나 됐냐고.
3, 4개월? 3, 4개월쯤 되셨대.
3, 4개월? 뭐 앞에 업체에서는 뭐래?
3, 4개월 전에 잠깐 뚫었을 때는 문제가 없었는데 지금은 다시 막혀서 물을 좀 한꺼번에 많이 버리면 역류하는 것 같아.
아니 근데 보통은 이제 한번 그러고 나면 전에 했던 사람한테 또 연락하잖아요.
응, 응.
거기서 뭐라고 하냐고.
근데 거기한테 연락을 안 하셨는데 못 믿어온 거지. 이제 바로 또 이렇게 막히니까.
보통은 근데 사실은 하수구는 뚫고 나서 뭐 한 달이 됐든 며칠이 됐든 또 막히면 또 받아. 응? 대부분.
음.
뭐 이제 그럼 내가 진짜 확실하신 분을 내가 소개시켜 드릴게.
책임 시공을 해줘야지.
아니 그러니까 내가 그런 사람을 소개시켜 준다고.
응,
뭐 얼레벌레 흉내만 내는 사람 말고 확실한 사람 내가 소개시켜 준다고.
응. 이거 뭐,
그러니까 앞에 사람들이 확실하게 뚫긴 뚫었는데, 응?
응,
예를 들어 뭐 내시경까지 보여줬다며.
응,
거기가 구조적으로, 응?
또 막힐 수밖에 없는 구조일 수도 있죠. 응?
물론 그런 상황이 뭐 전혀 없을 수는 없겠지.
그냥 뭐 빌라예요?
어,
아, 근데 이분은 좀 더 비쌀 수 있어요. 네.
음.
근데 앞에 그 70만 원의 뭐 메인 고압 세척은 뭐 그냥 평범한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아니 나도 사모님한테 그렇게 이야기를 했지. 70만 원이면 비싼 건 아닌데, 어.
비싼 건 아니야. 여기 치고는. 오늘 고압 세척 하나, 빗물 누수 하나, 누수 탐지 두 건을 내가 다 여기저기 넘겨줬는데, 아, 내가 삭신이 쑤셔가지고. 사람들이 저보고 플랫폼 업체를 하라고 그러는데, 플랫폼 영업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일을 주고 소개비를 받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런 플랫폼 업체 중에 보면 소개비가 깜짝 놀랐어. 30에서 40%래요. 100만 원을 받으면 40만 원을 소개료로 주는 거예요. 100만 원이면 40만 원. 엄청 수수료가 비싸더라고요. 근데 저는 절대 3, 40% 이렇게는 안 하거든요. 플랫폼 업체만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이 정도는 뭐 받아야 되겠죠. 웬만큼 일 좀 하는 사람들은 절대 이 돈을 내고 하진 않는단 말이에요. 영업력이 있는 사람들은 보통 10%가 국룰이거든요. 10%가. 10%는 항상 있는 이제 수수료고, 좀 더 해도 아무리 어쩌고 해도 20%. 근데 내가 만약에 플랫폼 업체 해가지고 만약에 3, 40% 받으면 나는 진짜 일 안 나가도 돼. 힘들게 뭐하러 뭐 날 더운데 나가서 뭐. 문제는 사람들이 저한테 전화하는 사람들은 다 제가 오길 바란단 말이야, 제가. 근데 이제 대신에 뭐 빗물, 하수구는 내가 안 하는 거니까 이거는 뭐 하수구 이런 건 어떻게 금방 넘어가지는데, 누수탐지는 내가 안 가면 사람들이 아, 왜 사장님이, 아, 사장님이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뭐, 아, 아니 뭐 사장님보다 잘해요, 뭐 사장님처럼 해줘요 막 이러는데, 아니 진짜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을 내가 소개시켜줘도 사람들이 꼭 나만 오길 원해요. 그러니까 그게 문제라고. 내가 무슨 손오공처럼 분신술을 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선생님, 거울 있으니까 사장님 3명이야?
그래? 3명이야?
3대 1이야?
한 10통 정도 받으면 그 중에 8통은 좀 악성이거나 대부분 하소연성 전화인데, 10통 중에 하나, 두 개 정도가 이제 뭐 내가 가거나 아니면 남한테 넘길 수 있는 일들이에요. 보통 보면 뭐 전화가 온다고 해서 무조건 다 이게 뭐 일로 연결이 되고 다 성공하는 건 아니에요, 절대로. 근데 제가 만약에 밖에 나가서 일을 안 하고 플랫폼 업체처럼 일만 넘겨주고 소개료만 받는다고 하면 내가 하루 종일 진짜 전화 진짜 열심히 받을 수 있는데, 골치 아픈 전화는 막 1시간씩 통화하고 그래요. 솔직히 1시간 통화할 정도 되면 그거는 좀 답이 안 나오는 건데, 이제 하소연을 이제 들어주는 거죠. 하소연을. 위아랫집 막 소송 걸리고 뭐 아랫집인데 뭐 윗집에서 안 고쳐줘요, 뭐, 안 고쳐주면 이건 답 없어, 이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이거. 안 고쳐주는 건.
그런 전화가 저한테 많이 온다고요. 그리고 난 전화가 전국에서 와요. 아, 지금 이거 전화기 키면 전화 엄청나게 와 있을 텐데. 오늘 정열이네 집 수도공사 마저 해줘야 되는데, 아, 어제 하다가 하도 힘들어가지고 내가 차를 아예 거기다 놓고 왔는데 오늘 또 가서 해줘야 돼요.